명승부를 민훈기 해설위원과 함께 투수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컨디션이
컨디션 선수가
스트라이크. 5구 스윙 삼진.
타자가 속수무책으로 당하네요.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멍하니 바라만 보다 돌아섭니다. 센터 쪽 쭉 뻗어갑니다. 수비수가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잘
양팀 이닝 마무리되고
안녕하세요.
외야로 높게 뜬 타구. 양신 양준혁 선수가 4구째 무째 삼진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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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포수가 공을 잡아냅니다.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유격수.
하고 있어서 뭐 최초의 사나이라고도 불립니다. 한국
볼. 포수가
타자의 선구안이 기가 막힙니다.
박성민 선수가 나오는군요. 아, 감독이 아구 쳤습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부산입니다. 좌중간으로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잘 맞았다 생각했는데
브룸바 선수가 2구째 우측으로 날아가는 타구. 우익수가 처리했습니다. 좋은 수비. 초구 잘 맞았습니다. 우중간 쪽. 중견수가 안쪽. 양팀 공수교대 진행합니다. 연습생 신화 장종훈 선수가 5구째 1, 2루가 2루 스캐치 빠르게 처리합니다.
판단이 정말
타석에 타자 투수 1구 투수 공을 타자가 멍하니 바라만 보다 돌아섭니다. 4 타석에 2구 타구가 크게 날아갑니다. 우익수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박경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포함해서 정규 시즌 MVP를 거머쥔 KBO 리그의 대표 안방마님입니다.
중견수 제자리에서 처리합니다. 이닝 마무리되고 양팀 공수 투수 공을 뿌립니다. 제 2구
살짝, 아주 살짝 낮았습니다.
풀카운트. 4구째 권호준 선수가 나옵니다. 1구 투수 공을 뿌리 헛스윙 잡았습니다. 삼진
대한민국 역대 최고의 홈런 타자.
타구 확인할 필요 없습니다. 혼자서 해결합니다. 원아웃. 타석에 타자 2구 던집니다. 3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피치 5구. 자, 바람 없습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타구 쭉쭉 날아갑니다.
쉽게 처리하죠.
아쉽게도 이번 이닝 점수를 내주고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4구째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6구 했습니다. 수비수가 여유있게 잡아내 2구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선수 아직 안타 신고를 하지 못했어요. 쳤습니다. 2루수가 공을 잡았습니다.